마티아신부의 사목이야기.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루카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부터 오십일 절에서 제자들에게 나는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더 나아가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오히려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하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어떻게 알아들어야 할까요? 그것은 하느님의 뜻, 하느님의 나라, 주님의 평화가 이 세상에 실현되기 위해서는 거짓된 평화, 외적인 것, 물질적인 것, 인간적인 것에 대한 집착과 거짓 만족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불과 분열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구약 성경에서 불은 하느님 심판의 도구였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퍼부은 불이 그러하였고 오십 인 대장과 그 부하들을 삼켜버린 엘리야 예언자의 불이 그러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였던 야고보와 요한은 사마리아의 한 마을에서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자 하늘에서 불을 내려 그들을 불살라 버릴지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이처럼 불은 우리에게 하느님의 심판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불은 심판의 의미만 지니지는 않습니다. 불에 타는데도 타서 없어지지 않는 떨기나무는 하느님의 현존을 드러내었고 병들거나 해로운 것들을 태워 정화하기도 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이유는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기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불은 심판의 의미만이 아니라 구원의 의미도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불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이들에게는 구원이, 반대의 길을 걷는 이들에게는 심판이 되는 셈입니다. 모든 것은 예수님을 대하는 사람의 마음과 태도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루카복음 십이 장 오십이 절 오십삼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분열을 일으키러 오셨다고 말씀하시며 아버지와 아들, 어머니와 딸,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서로 맞서 갈라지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제부터는 한 집안의 다섯 식구가 서로 갈라져 세 사람이 두 사람에게 맞서고 두 사람이 세 사람에게 맞설 것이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아들이 아버지에게, 어머니가 딸에게, 딸이 어머니에게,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맞서 갈라지게 될 것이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의도하신 분열의 의미는 혈연이 아닌 예수님을 중심으로 새로운 하느님 백성 공동체를 이루려는 가치의 전환으로 태생적으로 주어진 가족 공동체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라는 새로운 기준으로 모인 공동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실 인간의 삶의 여정은 바로 이러한 비본질적인 것에서 본질적인 것으로, 물질적인 것에서 인간적인 것으로, 인간적인 것에서 영적인 것으로의 여행, 나그네 길, 간이역에 지나지 않습니다. 첫 단계는 부모가 세상의 전부로 보이는 유아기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청소년기로서 이 시기에는 친구가 세상의 전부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청소년기로서 이 시기에는 연인, 배우자가 세상의 전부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중년기로서 이 시기에는 자녀가 세상의 전부입니다. 마지막 단계는 노년기로서 완성기인데 이 시기에는 자녀들의 독립을 지켜보면서 비로소 자녀가 세상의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비로소 자신만의 특별한 삶의 의미를 찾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하느님을 가슴 절절히 체험하게 되고 비로소 보아야 할 것을 보는 눈을 뜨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주님을 통하여 세상을 바라보며 상대적인 존재, 즉 변하고 사라져버릴 것들이 아닌 영원하신 하느님께 대한 믿음과 희망이 인생의 완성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 이것이 바로 인생의 참된 의미이며 신앙의 신비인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러한 절대자 하느님께 대한 믿음과 희망에서 이웃과 세상을 위해 자신을 희생해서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자연스럽게 샘솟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자아실현이며 인간 승리, 성공적이고 행복한 삶의 완성이 아니겠습니까? 끝으로 묵상할 만한 성경 말씀을 소개해 드리지요. 예레미야 예언서 십칠 장 오 절. 사람에게 의지하는 자와 쓰러질 몸을 제 힘인 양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그의 마음이 주님에게서 떠나 있다. 시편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행복하여라. 악인들의 뜻에 따라 걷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들지 않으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 오히려 주님의 가르침을 좋아하고 그분의 가르침을 밤낮으로 되새기는 사람. 그는 시냇가에 심겨 제때에 열매를 내며 잎이 시들지 않는 나무와 같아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바오로 사도는 필리피서 삼 장에서 자신이 세속적이고 인간적인 면에서도 누구보다 자랑할 것이 많지만 예수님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쓰레기처럼 여겼다면서 이렇게 확신에 가득 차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이롭던 것들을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두 해로운 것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나의 주 그리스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의 지고한 가치 때문에 다른 모든 것을 해로운 것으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지만 그것을 쓰레기로 여깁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그분 안에 있으려는 것입니다. 아멘.